자, 육 번입니다. 집합 x가 마이너스 일, 영, 일에 대하여 함수 f가 x에서 x를 함수일 때 여기 있는 것들 중에서 항등함수, 항등함수가 뭐죠? 들어가는 것이 그대로 나와야 돼요. 자, 기역부터 볼게요. 얘는 마이너스 일을 넣잖아. 마이너스 일을 딱 넣었는데 마이너스 일이 뭘로 변경돼서 튀어나오면 이 절대값 때문에 마이너스 일 넣었는데 결국 나온 게 일이죠. 하나만 해봐도 이거 항등함수가 안 된다는 걸 알 수 있겠죠. 자, 우리 아까 가우스 x는 가우스는 어, 가우스 마이너스 일 같은 거는 여기 안에 정수가 들어가면은 보세요. 마이너스 일하고 영 이렇게 얘보다 얘보다 큰 정수는 영일 거고 얘보다 크지 않은 최대 정수는 마이너스 일. 그러니까 여기 안에 정수 들어갈 때는 여러분들 그냥 정수가 나옵니다. 그러니까 마이너스 일 이렇게 마이너스 일 들어가면은 아, 가우스 마이너스 일은 마이너스 일 나올 것이고 영, <clears throat> 영, 영 들어가면 영이죠. 일, 가우스 일은 일을 넘지 않은 최대 정수 일. 자, 넣은 게 그대로 나오는 형태가 되겠네요. 자, 얘는 넣은 거에다가 부호를 바꿔서 꺼내세요. 마이너스 일 넣으면 이 넣은 거에다가 부호를 바꿔서 꺼내면 일이 나오겠죠. 에프 마이너스 일은 일 이렇게 나올 테니까 들어가, 들어가는 것이 자기 자신이 안 나왔죠. 그래서 또 안 되고. 자, 마이너스 일 넣어볼게요. 들어가서 세제곱하여라 이렇게 했으니까 마이너스 일 나오고 영 넣을게요. 들어가서 세제곱하여라 영. 일 넣을게요. 들어가서 세제곱하여라 일. 이렇게 되겠습니다. 얘가 또 들어가는 게 자기 자신이 나오겠네요. 그래서 정답은 니, 니은 리을. <clears throat> 자, 집합 x가 어, a에서 b 사이에서 이렇게 정의되어 있는 상황인데 에프엑스가 이렇게 됐고 상수함수래요. 그러니까 얘가 이 범위 안에서 상수함수래요. 그러니까 저걸 한번 풀어봅시다. 우리 이렇게 절대값이 들어가 있는 함수를 푸는 방법은 이 절대값 안을 영으로 만들어주는 x값을 딱 이렇게 찾고, 그죠? x가 이수보다 작을 때, 그 다음에 x가 이수하고 이수의 사이일 때, 그 다음에 x가 이 큰 수보다 클 때 이렇게 나누죠. 자, x가 마이너스 일보다 작다는 얘기는 마이너스 일보다 작은 숫자 아무거나 생각해보세요. 마이너스 이 같은 게 들어가면 음수죠. 얘도 음수죠. 그러니까 얘가 나올 때 마이너스 달고 나온다. 얘도 나올 때 마이너스 달고 나온다. 이렇게 돼서 마이너스 이엑스 플러스 일 이렇게 될 테고, 자, 마이너스 일하고 이 사이에 따른 영 같은 거 여기 넣어보세요. 이 절대값 안에 있는 것도 양수죠. 그럼 그냥 꺼내주시면 돼요.
근데 여기 안에 영 같은 거 넣으면 얘가 음수죠? 그러니까 마이너스 달고 나와야 됩니다. 마이너스 x 플러스 이. 얘가 이렇게 없어져가지고 아, 삼 이렇게 할 수 있겠고, 자, 이보다 클 때는 삼 같은 거 생각해보면 얘도 양수, 얘도 양수죠? 그래서 x 더하기 일 더하기 x 마이너스 이 이렇게 하면은 이엑스 마이너스 일 이렇게 되는 겁니다. <clears throat> 그죠? 그러니까 어떤 범위 안에서 상수함수가 나왔어요. 자, 마이너스 일보다 작은 마이너스 일의 왼쪽에서는 일 차 함수가 나왔죠. 마이너스 일하고 이 사이에서는 어, 숫자가 나왔죠. 숫자가 나온다는 게 이제 상수함수를 의미하는 거고, x가 이보다 클 때는 어, 또 기울기가 양수인 일 차 함수 나왔으니까 아, 이 범위 안에서 음, 이 범위 안에서만 우리 상수함수가 되겠구나. 그렇게 해주게끔 하는 음, x값은 범위는 마이너스 일하고 어, 이 사이였다는 거죠. 그죠? 그러니까 이게 꼭 마이너스 일하고 이 사이가 아니고 일하고 이 사이였어도 상수함수 맞죠? 영하고 일 사이였어도 상수함수. 그치? 그러니까 a는 여기 왼쪽에 있는 수는 다양하게 될 수가 있는데 그 중에서 가장 최소값은 마이너스 일이겠죠. 그 값을 small m. 이게 오른쪽에, 오른쪽에 될 수 있는 가장 큰 값을 이라고 했으니까 자, 이 빼기 빼기 일 해가지고 삼 해서 풀어주시면 되겠고요. 자, 팔 번입니다. 두 집합 x는 일, 이, 삼, 사, y는 일, 이, 삼에 대하여 이렇게 끝내. x에서 y로의 함수의 개수, x에서 x로의 일 대일 대응의 개수, x에서 y로의 상수함수의 개수, y에서 y로의 상수함수의 개수. 자, 먼저 small a 값부터 구해보겠습니다. x에서 y로의 함수의 개수. 자, x는 <clears throat> 어, 자, 정의역 일, 이, 삼, 사가 어디로 갈지 좀 선택해 봅시다. 정의역 일, 이, 삼, 사가 일한테 물어보는 거지. 너 어디로 쏠래? 나 일, 이, 삼 중에 아무데나 한 군데 갈 수, 선택할 수 있는 게 세 개 있어요. 그죠? 근데 이 세 가지에 대해서 이게 그냥 함수이기 때문에 이 번도 일 번에 갔던 곳에 또 갈 수가 있죠. 이게 무슨 말이냐면 여기 일, 이, 삼, 사 이렇게 있고 여기 y가 이렇게 세 개가 있는데 얘가 이제 뭐 갈 수 있는 데가 일, 이, 삼 세 개 중에 있는데 이 번도 일 번이 어디로 가든지 상관없이 또 일, 이, 삼 중에 선택할 수 있다는 얘기예요. 무슨 말인지 알겠어요? 그래서 그냥 함수의 개수는 우리 같은 데 가도 상관이 없죠. 그래서 삼 번도 이 번에 간 거하고 상관없이 사 번도 아, 그럼 앞에 세 가지. 그 다음에 얘네가 다 세 가지씩 있겠죠. 이렇게 계속 이게 펼쳐질 테니까 이렇게 삼의 네 제곱 돼가지고 아, 만들 수 있는 함수의 개수는 어, 팔십일 개. 그죠? 그 다음에 x에서 x로의 일 대일 대응의 개수. 자, 일 대일 대응의 개수는 여러분들 x에서 x로의 일 대일 대응 일, 이, 삼, 사, 일, 이, 삼, 사. 자, 일 대일 대응은 얘가 일은 선택할 수 있는 게 네 가지가 있었어요. 그지? 그래서 일이 일로 선택했다고 칩시다. 이는 이제 일을 못 가죠. 일 대일 대응이니까 이, 삼, 사 중에 가는 거니까 얘는 세 가지. 그죠? 얘가 또 일로 갔다고 치면 삼은 삼이나 사 중에 두 가지. 그죠? 이렇게 하면 사는 이제 한 가지. 그죠? 일이 간 거에다가 이가 가는 거에다가 이렇게 해서 스물네 개. 그죠? 얘가 아까 팔십일, 얘가 이제 스물네 개. x에서 y로의 상수함수 개수. 자, x에서 x가 일, 이, 삼, 사, y, y가 일, 이, 삼. 상수함수의 개수 일, 이, 삼, 사, 일, 이, 삼, 상수. 자, 상수함수는 다 하나로 몰려야 되죠. 그치? 이렇게 만들 수 있는 함수 한 가지. 다 이로 몰린 거 한 가지. 다 삼으로 몰린 거 한 가지. 어, 세 가지 이렇게 할 수 있고. 그죠? 그 다음에 얘가 그래서 상수함수가 세 개. y에서 y로의 항등함수. 자, y에서 y가 일, 이, 삼. y가 일, 이, 삼. 자, 현재 시각이 새벽 두 시. 이렇게 대충 쓰기 시작하잖아요. 그죠? 막 이렇게 삐뚤빼뚤. 음, y에서 y로의 항등함수. 자, 자기 자신이 나왔으면 좋겠어요. 그죠? 자, 넣은 게 자기 자신이 나와요. 얘는 그냥 한 가지예요. 일이 들어갔는데 삼이 나오면 항등함수니? 안 되겠죠. 그래서 여기 삼, 일 더하니까 사. 여기 이십팔, 이십팔에다가 팔십일 딱 더해주면 백구. 그래서 정답은 사 번. <clears throat> 집합 x가 일, 이, 삼, 사에 대하여 x에서 x가 일 대일 대응이래요. 그죠? x에서 x가 일 대일 대응. 자, 그러면 그림을 한번 그려봅시다. x에서 x로 일 대일 대응이 되게끔 해야 되니까 일, 이, 삼, 사, 일, 이, 삼, 사. 근데 정해진 애들이 있어요. 일은 반드시 어디로 가야 되냐면 삼으로 가야 되고요. 사는 반드시 이로 가야 됩니다. 어? 그러면 일 대일 대응을 만들 수 있는 방법이 이하고 삼이 서로 다른 데 가야 되니까, 보세요.
얘가 만약 일로 가게 되면 삼은 반드시 사로 가야 돼. 근데 하나 더 그려야 되는 이유가 뭐냐면 그 다른 상황이 박 생겼을 수도 있겠죠. 그러니까 서로 저 파란색 선이 서로 반대로 간 거. 그러니까 일, 이, 삼, 사에서 일, 이, 삼, 사로 쏘는데, 그죠? 아까 일은 반드시 삼으로 가고 사는 반드시 이로 이렇게 했는데 아까는 이를 일로 보냈잖아요. 그러지 말고 이를 사로 보낼 수도 있잖아. 그럼 삼은 일 대일 대응이 되기 위해서는 이렇게 일로 가야 되죠. 그래서 여기다가 적어주자면, 자, 에프투가 일과 에프삼은 사. 자, 이 경우가 하나가 또 일 대일 대응이고, 대응이 되겠고, 에프이가 사이면 에프삼은 일에 가야 되는 이러한 상황이 두 가지 상황이 발생하겠죠. 그 중에서 이걸 만족시키는 녀석이 이 두 개 함수 중에서 진짜 찐 함수가 되겠지. 자, 얘는 어떻게 돼요? 얘는 여기다가 조금 가져오면 F에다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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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 이렇게 들어가는 것이고, 자, 일은 아까 우리가 요, 요걸 먼저 할게요. 요 과정을 먼저. 일은 삼, 그러니까 F에다가 삼 이렇게 됐을 것이고, 삼은 사 이렇게 했어요. 삼은 사. 사는 결과가 뭐가 나오죠? 사는 결과가 이가 나왔네. 아, 그럼 이 그림이겠네. 이 그림이 안 되겠죠? 얘 한번 해볼게요. F에다가 F에다가 일. 얘는 일이 어디로 가면 얘는 삼으로 가요. 얘가 삼. 그죠? 삼은 어디로 가면 일 이렇게 갔어요. 삼은 일. 근데 일을 보니까 삼으로 나와야 되는데 여기 지금 이로 나왔다 그랬지. 요거는 아니고 요게 이제 진짜 그림. 진짜 그림에서 에프삼이 누구냐? 에프삼은 사. 이렇게 푸시면 되겠죠. 아, 십 번까지만 할까? 십 번까지만 해야지. <clears throat> 자, 새 함수 f, g, h에 대하여 g 합성 에프엑스는 이엑스 마이너스 일, h 합성 g 합성 f에다가 x. 자, 이 괄호 의미가 없죠. 는 십분의 일 x 플러스 일, h에다가 십구가 들어간 걸 구해라. 어, 지금 함수가 세 개나 나왔는데 이렇게 f하고 g가 합성 결과는 알고 있는데 함수 각각의 이름을 모르는 상태에서 h라는 함수에다가 십구가 들어갔을 때 결과가 무엇인지 얘기하라. 얘 좀 정리해 둘게요. g에다가 에프엑스가 들어간 이 모양이 이엑스 마이너스 일이라는 거예요. 얘는 그냥 h 합성, g 합성, f에다가 x, 그게 십분의 일 x 플러스 일 이렇게 돼 있고, 자, 얘를 모양 만들면 h에다가 누가 들어가죠? g 이렇게 들어가는 거죠. 그게 뭐다? 십분의 일 x 더하기 일. 근데 g 괄호하고 에프엑스가 들어간 모양 있잖아요. 걔가 얘 아니에요? g하고 이게 이게 통째로 누구냐면 이엑스 마이너스 일. 얘가 이엑스 마이너스 일. 그러니까 h의 괄호하고 이엑스 마이너스 일 이렇게 바꿔줄 수가 있고 십분의 일 x 플러스 일. 문제에서 구하는 거는 h하고 여기 괄호 안에 십구가 들어가고 싶대요. 그 얘가 십구가 괄호 안에 똑같은 수가 됩니다. 응? 그렇게 하기 위한 x값은 십 아니니? 그죠? 이십 빼기 일이니까 어, 여기한테 똑같이 십을 넣어줘야겠죠. 그래서 십분의 일 곱하기 십 더하기 일 해서 이 해주면 되겠습니다. 얘가 이가 나온다. 여기 들어가는 x랑 여기 들어가는 x는 같아요. 그래서 이 괄호 안에 십구가 되게끔 해주는 x가 십이니까 그 십이 여기도 들어가가지고 여기는 십구가 만들어지고 에이치 십구는 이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겠죠. 정답은 이겁니다.